자, 천삼백사 번 문제입니다. 자, 한 개의 주사위를 다섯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숫자를 에이 원부터 에이 파이브까지 다섯 가지라고 했을 때 요 부등식이 만족하는 경우는, 자, 저거는 에이 원, 에이 투, 지금 어디가 등호가 들어가 있고 등호가 안 들어가 있고 막 이래가지고 헷갈릴 텐데, 등호 안 들어가 있는 에이 투랑 에이 쓰리 사이, 그리고 에이 포랑 에이 파이브 사이는 고정이고, 여기랑 여기 사이가 둘 다 부등호일 수도 있고, 여긴 등호, 여긴 부등호일 수도 있고, 여기 부등호, 여기 등호일 수도 있고, 여기 등호, 여기 등호일 수도 있죠. 이 네 개로 나눠서 생각한다고 생각한, 나눠서 생각하면 되는데요. 자, 이 첫 번째 줄. 싹 다 부등호일 때, 싹 다 부등호일 때 뭐 하면 돼? 주사위니까 해봤자 숫자가 있어. 선택권 여섯 개 있는 거고, 여섯 개 중에서 다섯 개의 숫자를 골라서 여기 그럼 차례대로 넣는다 생각하시면 되겠죠. 얘는 답이 뭐야 그럼 이제? 여긴 등호야. 얘랑 얘는 숫자가 같을 거라고. 그럼 내가 숫자를 총 네 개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? 육 씨 사인 거 아니야? 얘도 똑같이 육 씨 사 아니야? 얘는 뭐야? 숫자를 세 개 고르면 되겠죠. 어, 요거 다 더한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. 얘 육, 얘 십오, 얘 십오, 얘 이십 될 거니까 더하면 오십육이죠. 네, 천삼백사 번의 정답은 삼 번이 정답 되겠습니다.